주의! 와이파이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 가입하신 요금제에 따라 데이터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어려우신가요? 카카오톡 어떻게 활용해야 하죠? 카카오톡 복지관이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 활용 방법, 접속 방법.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을 클릭합니다. 카카오톡 안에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금천노인종합복지관을 입력합니다. 금천노인종합복지관 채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곳에서 복지관의 다양한 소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